부부에게 성관계란. 섹스는 동서고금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다. 특히 결혼을 한 사람들은 섹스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 중요한 관심사이니 결혼한 부부들은 섹스를 아주 잘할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 신혼 때는 정열적인 섹스를 하는 부부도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시들해진다. 중년을 넘어서면 나는 하고 싶지요. 그런데 당최 마누라가 응해줘야 말이지요. 라며 불만을 토로하곤 한다. 게다가 어느 한쪽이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섹스요? 그게 꼭 필요한가요? 라며 비중을 두지 않게 되고 또 특별한 이유 없이 섹스리스 부부가 되는 경우도 있다. 이렇듯 많은 부부들은 섹스를 일시적이거나 생리적 욕구를 해소하는 것쯤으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 하지만 부부관계에 있어 섹스는 무엇보다 중요하다. 사람들은 모두 행복해지고 싶어 한다. 무엇을 통해 행복을 느끼는가는 각자 다르겠지만 즐거움을 통한 행복도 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주는 것은 뭘까? 돈? 마약? 게임? 아니다. 섹스를 통한 즐거움이 제일 크다. 섹스는 돈이나 마약보다 더 큰 즐거움과 쾌감의 황홀감까지 안겨준다. 특히 부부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섹스는 가장 큰 즐거움을 준다. 부부는 섹스를 통해 용서와 화해를 하기도 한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부부가 함께 살다 보면 갈등이 생기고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것을 방치하면 불만이 쌓여 분노와 적개심으로 변해 부부관계에 큰 위기가 올 수 있다. 그러므로 빠른 시간 내에 풀어야 하는데 이때 섹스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말보다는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또 섹스를 함으로써 사랑을 느끼는 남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용서와 화해의 표현이 된다. 같은 일을 하거나 같은 취미 생활을 하고 같이 밥을 먹는 등의 행위들은 친구, 직장 동료, 형제 간에 같이 공유하고 나눌 수 있다. 하지만 섹스는 안 된다. 아무리 친한 친구나 형제라고 해도 같이 공유하고 나눌 수 없는 것이 섹스이다. 오직 부부만이 섹스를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섹스는 부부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인증서 같은 것이라 할 수 있다. 물론 부부가 아니라도 섹스를 할 수는 있다. 하지만 이 같은 섹스는 서로에 대한 희생, 헌신, 인내가 없다. 그래서 순간의 쾌감은 있을망정 깊은 정서적 만족감이나 두 사람을 이어주는 결합력은 없다.
결혼한 부부라도 섹스를 하지 않으면 마찬가지이다. 한 집에 살면서 같이 먹고 자고 이야기하고 모든 일상을 공유해도 섹스를 하지 않으면 뭔가 부족하고 공허함이 느껴진다. 하지만 만족된 섹스를 하는 부부는 그 어떤 관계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강한 정서적 결합을 느끼게 된다. 이런 결합은 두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강한 고리가 되어 우리는 정말 부부구나 라는 것을 매 순간 느끼게 한다. 부부간의 진정한 사랑은 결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다. 많은 부분을 서로 노력하고 가꾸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섹스이다. 만약 다른 모든 것이 채워졌다 해도 섹스가 불만족스러우면 서로에게 거리감을 느끼게 되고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없게 된다. 이런 부부는 결국에는 관계가 안 좋아지게 된다. 이것은 섹스가 단순히 성기만의 결합이 아니라 영혼의 결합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서로에 대한 헌신과 사랑이 담긴 부부간의 섹스는 육체적인 사랑만 느끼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깊은 영혼의 일체감까지 느끼게 해준다. 이런 일체감은 두 사람이 하나 됨을 느끼고 더욱 성숙한 사랑을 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 따라서 부부에게 섹스는 반드시 필요하고 매우 중요하다. 여자에게 섹스란 어떤 의미인가? 결혼한 지 일 년 여섯 개월인데 잠자리 횟수는 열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예요. 남편이 하자고 할 때까지 기다리면 서른네 개월도 그냥 지나가요. 내가 하자고 해도 반응도 없고요. 아내는 남편에게 섹스를 하자고 할 때마다 자기가 밝히는 여자 같아서 너무 비참하다고 한다. 그래서 섹스가 뭐 부부관계의 전부인가? 애 하나 낳았으니 그냥 살면 되지라며 자신을 위로해왔지만 어떤 날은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울기도 많이 울었단다. 하지만 남편은 아니, 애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외도를 하나요? 매일 땡 하면 집에 오는데 외롭기는 뭐가 외롭습니까? 이건 저 사람 문제예요 라며 아내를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다. 출중한 외모에 고소득 직업을 가진 아내, 가정적이고 성공한 사업가 남편, 완벽해 보이는 이 부부의 문제는 남편이 아내에게 성적인 관심이 없다는 것이다. 통상 여자는 하기 싫어 괴롭고 남자는 하지 못해 괴롭다고 한다. 하지만 세상의 통념과는 달리 하기 싫어하는 남자들이 꽤 있다. 이런 남자들은 자존심 때문에 드러내놓고 얘기하지는 못하고 단지 아내에게 섹스 못해 환장했냐? 며 스트레스를 준다.
이들은 여자에게 섹스가 어떤 의미인지를 전혀 모르는 무식한 남편이라 할 수 있다. 여자의 섹스 중추 크기는 남자에 비해 절반밖에 되지 않고 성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낮아 성적 충동은 비교적 약한 편이다. 하지만 남자와 마찬가지로 종족 보존 본능이 있기 때문에 섹스에 대한 기본적인 욕구는 있다. 단지 임신과 출산 그리고 양육이라는 위험 부담 때문에 조심스러울 뿐이다. 남편이 섹스를 하지 않으면 아내는 불안감을 느낀다. 성적 충동이 강한 남자가 섹스 없이 살 리는 없기 때문에 틀림없이 한눈을 판다고 생각한다. 이런 불안감이 남자와 재결합하려는 강박적인 생각에 빠지게 한다. 그래서 남편이 외도하는 아내들은 섹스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보면 여자에게 섹스는 남자에게 성적 충족을 줌으로써 외도를 방지하고 그로 인해 자신이 버림받지 않을 거라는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행위라 할 수 있다. 이것만으로 여자의 섹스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하다. 남자는 섹스를 하면서 사랑을 느끼고 여자는 사랑을 느껴야 섹스를 한다는 말이 있다. 여자들은 정서적 교감이 먼저 이루어져 사랑의 감정을 느껴야 섹스가 하고 싶어진다는 말이다. 사랑을 느낀 여자는 상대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어 한다. 임신과 출산 그리고 양육 부담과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지닌 섹스까지도 말이다. 따라서 여자에게 섹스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는 최고의 사랑 표현인 동시에 남자의 사랑을 확인받는 순간이다. 여자에게 섹스의 또 다른 의미는 친밀감의 남음이다. 부부가 거리감을 느끼면서 평생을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은 비극이다. 이 거리감을 좁혀주는 것이 터치다. 섹스는 온몸의 터치와 애무가 기본이다. 사랑이 담긴 터치는 옥시토신을 분비시켜 오르가슴 다음으로 깊은 만족감을 준다. 따라서 여자에게 섹스는 상대와 깊은 친밀감과 유대감을 느끼게 해주는 행위다. 아내는 남편이 자신을 매력적인 여자로 봐주길 바란다. 살림하는 주부나 애들 키우는 엄마가 아닌 여자로서 말이다. 그런데 남편이 섹스를 요구하지 않으면 내가 남편에게 비중이 없는 사람이구나. 남편이 나를 여자로 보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남편이 섹스를 거절하면 단순히 섹스라는 행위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에 대한 거절이라고 생각한다. 즉, 여자에게 섹스는 여자로서의 정체성을 느끼게 하는 강력한 수단인 것이다. 남자에게 섹스는 어떤 의미인가? 우리 남편은 그저 섹스, 섹스, 섹스밖에 모르는 짐승이고 변태예요 라고 말하는 아내들이 있다.
이들은 남편이 사랑하는 마음도 없이 단지 자신의 욕구나 쾌감을 위해 시도 때도 없이 섹스를 요구한다고 생각한다. 물론 남자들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도 섹스를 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한 단면일 뿐이다. 남자에게 섹스가 어떤 의미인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안다면 그런 오해는 하지 않을 것이다. 삼십 대 초반의 부부가 내원했다. 남편은 이 사람은 제가 요구할 때마다 거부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같이 살겠어요? 어느 남편이 성관계 없이 계속 살 수 있겠습니까? 라며 한숨을 쉬었다. 그러자 아내는 직장에서 늦게 돌아온 제게 쉴 틈도 주지 않고 매번 달려들어 요구해요. 제 마음은 조금도 헤아려 주지 않고 오로지 그것만 밝히는 남자예요 라며 반박했다. 아내가 힘들고 피곤하다는 것은 압니다. 그렇다고 성관계도 못합니까? 매번 못하게 되니까 뭔가 허전하고 이젠 제가 왜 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라며 남편은 고개를 숙였다. 이런 일은 남자의 성을 잘 모르는 결혼 초기의 부부에게 흔히 일어난다. 여자와 달리 남자는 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높고 뇌에서 성센터라 불리는 시상하부가 크기 때문에 항상 높은 성적 욕구를 지닌다. 그래서 건강한 남자라면 보통 칠십이 시간마다 성적 충동의 압박을 받는다. 이러한 성적 충동을 해소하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신체 리듬이 깨져 활기를 잃게 된다. 심하면 짜증이나 화를 내기도 한다. 이럴 때 섹스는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심리적인 안정을 느끼게 해준다. 남자의 이런 성적 충동은 대를 잇기 위한 본능으로 무의식 속에 각인되어 있다. 대부분의 여자들은 대화로 서로의 감정을 확인한 뒤 사랑을 나누고 싶어 한다. 하지만 남자들은 말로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한다. 어릴 때부터 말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남자답지 못하다고 감정을 억제하도록 훈련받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랑을 표현할 때도 말로 하는 것은 뭔가 부자연스럽고 어색하게 느껴져 행동으로 표현하려고 한다. 그것이 바로 섹스이다. 남자들은 섹스를 하면서 억눌렸던 마음을 열고 솔직한 감정을 드러낸다. 그러므로 남자들에게 섹스는 솔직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소통의 수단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무뚝뚝한 남자라도 섹스 후에는 사랑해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이다.
또한 남자에게 섹스는 인정받는 행위이다. 남자는 인정받는 것으로 살아간다는 말이 있다. 그만큼 남자에게 있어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중요하다. 뛰어난 능력으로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아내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그 사람은 활기를 띠지 못한다. 사랑하는 아내에게 인정받는 것이 남자에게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남자들은 섹스를 통해 아내에게 인정받으려고 한다. 특히 자신의 성행위에 아내가 만족해할 때 역시 난 괜찮은 남자야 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남자는 섹스를 통해 사랑을 느낀다. 여자는 먼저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 후에 섹스를 하려고 하지만 남자는 섹스를 하고 나서 상대를 더 사랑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모든 방어 자세를 허물고 자신을 받아들이는 여자를 보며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낌과 동시에 상대를 더욱 사랑하게 된다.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섹스 행위 자체를 자기 이미지와 직결시킨다. 섹스를 잘해 인정받으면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신감을 갖게 된다. 이런 자신감은 직장에서도 진취적이고 적극적으로 일하게 한다. 즉, 섹스가 남자를 살아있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볼 때 남자에게 섹스는 단순한 성적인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행위라고 할 수 있다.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이라는 주례사가 무색해진 지 오래다. 세계적으로 부부들이 한번 결혼을 해서 함께 늙어가고 죽음으로 헤어질 때까지 결혼을 유지하는 비율은 점점 낮아만 간다. 이러한 추세가 급속도로 진행 중인 우리나라는 미국, 스웨덴을 이어 세 번째로 이혼을 많이 하는 나라라고도 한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평균 연령이 칠십 세가 넘으면 평균 두어 번의 이혼과 재혼을 경험하게 된다고 한다. 현대 과학의 발전으로 평균 수명이 연장되는 것은 단순한 인생을 살기 어렵게 한다는 점에서 보면 그리 좋은 일만은 아닌 것 같다. 결혼한 사람들에게 결혼 이유를 물으면 정년기가 되어서 남들이 다 하니까라는 대답을 가장 많이 한다. 배우자를 고르는 기준은 부모에게 착한 며느리가 되어줄 것 같아서, 아이를 잘 키울 것 같아서, 내조를 잘할 것 같아서 등이다. 즉 사랑의 대상이 아닌 역할로서의 대상을 선택했다는 대답이 가장 많은 것을 보면 백년해로를 못하는 이유가 애초부터 강력한 끌림의 파트너가 아니라서 혹은 성적으로 사랑하고 싶은 매력의 소유자와 결혼한 게 아니어서인지도 모른다.
파경을 부르는 이유. 커플이 파경에 이르는 이유도 크게 다르지 않다. 사실 초창기에는 매력적이었더라도 살다 보면 서로에게 너무나 익숙해져서 더 이상 끌림의 대상이 되지 못할 수도 있다. 또 무엇보다 자신에게 맞는 사람을 알아보는 안목과 경험의 부족, 합의를 도출하지 못하고 힘겨루기로 가정의 평화를 이어가는 미숙한 협상 능력이 오래도록 결혼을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할 것이다. 로라 베찍은 이혼에 대해 비교 문화적으로 분석한 진화 인류학자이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커플이 파경에 이르는 데는 배우자의 간통과 불임이 가장 큰 원인이며 그 다음이 성관계 거부, 배우자의 잔인함과 무시, 학대라고 한다. 인간이 생물이고 생물의 궁극적인 목적이 생식, 종족 보전이라는 점에서 볼 때 배우자의 간통과 불임이 파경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무척 설득력이 있다. 그런데 여기서 남편보다는 아내의 간통이 파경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크고 또 남편이 불임일 때보다 아내가 불임일 때 이혼하는 사례가 더 많았다는 점을 보면 어느 사안에서나 생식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남자보다 여자에게 더 큰 책임을 묻는 이중잣대의 기준을 보여준다 하겠다. 그리고 파경에 이르는 그 다음 원인으로 제시된 섹스 거부는 특히 아내의 섹스 거부는 배우자를 갈아치우는 아주 주요한 방법이라 말한다. 남편과의 신체적인 접촉을 거부하고 성적으로 무관심하고 냉담하게 변하는 것, 남편이 자기 몸에 손대지 못하게 하는 것, 성관계 요구를 거절하는 것 등이 주로 여자에 의해 일어나는 거부 방법이다. 아내의 섹스 거부 외 이렇게 아내에게 섹스를 번번이 거부당하다 보면 대개의 남편은 처음에는 어떻게든 해결 방법을 찾아보려 하겠지만 그것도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더 이상 배우자로서의 의무를 이행하고 싶지 않아진다고 한다. 그렇게 되면 남편들은 바깥에서 대안을 찾을 수도 있다. 우리나라에선 이게 얼마나 쉬운가. 그래서 남편들에게 섹스를 거부하는 것은 그들을 외도로 내모는 것과 다름없다고 성전문가들은 말하곤 한다. 하지만 그런 아내들로서도 할 말이 없진 않다. 특히 여자의 성에 보수적인 우리 사회에서는 여자들이 성을 즐길 정도로 정보가 제공되지도 않고 성감 개발 등 감각을 개발해 섹스를 좋아할 만하게 기회가 주어지지도 않는다. 그래서 실제 섹스를 통해 자신의 성감을 개발하고 자신의 호불호를 깨달아가는 일조차 우리 사회 여자들에게는 꽤 무리한 일이다. 남자들과 다른 여자들의 성심리상 여자들은 낯선 파트너보다 익숙한 파트너와의 섹스에서 오르가슴을 포함한 성적 만족을 더 많이 느낀다.
또 여자는 몸의 문제보다 마음의 문제가 생겼을 때 섹스를 거부하는 일이 더 많다는 것을 남자들이 좀 안다면 아내와의 원활한 정서적 관계에 더욱 많은 투자를 할 것이라 생각된다. 파트너를 사랑한다면 섹스할 때마다 아프다 하더라도 그 아픔조차 감수하고 파트너가 원하는 대로 해주려는 게 여자다. 여자가 섹스를 하고 싶지 않아 하고 심지어 거부할 때는 파트너와의 관계, 특히 정서적인 관계 맺기에 문제가 생긴 경우가 훨씬 많다. 즉, 파트너가 밉거나 원망스럽거나 싫어진 경우다. 또 새로운 사랑이 생겼을 때도 그렇다. 그래서 애인이 생긴 아내는 남편과의 잠자리를 거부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새로 차지한 사람이 생긴 경우가 아니고 남편을 갈아치울 생각까지는 아니었어도 어느새 냉담해진 자신의 모습을 투영해보는 아내들이 적지 않을 것이라 생각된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그러는 것이 아니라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왜 남편과의 섹스가 싫어졌는지, 자신이 성적으로 냉담하고 무관심해진 이유가 무엇인지, 갈등이 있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것도 아니라면 몸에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일이다. 여자는 대화가 없어지면 둘 사이에 사랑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지만 남자는 둘 사이에 섹스가 없어지고 그것을 거부당할 때 사랑이 없어졌다고 느낀다. 남자에게 섹스는 사랑의 목표나 사랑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어쩌면 섹스가 바로 사랑이다. 남자에게 사랑과 섹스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다는 뜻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남편에게 섹스를 빼앗는 것은 아내에게 사랑을 빼앗는 것만큼이나 결국 이별을 부르는 전주곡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